아, 아, 들리세요?
아, 아.
안녕하세요.
네. 안녕하세요. 저희는 포르테나입니다.
포르테나입니다.
여러분 오늘 추운 날씨에도 이렇게 많이 어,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포르테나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오스틴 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제 2023년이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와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는 포르테나의 막내 이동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2023년의 마무리를 여러분과 함께해서 너무 좋네요. <laughs> 포르테나의 차남 서영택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여러분들 어, 이렇게 또 가까이서 보니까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. 포르테나의 막둥이 김성현입니다.
네, 어, 콘서트장에서만 지금 거의 매주 뵙다가 이렇게 가까이서 또 대면 팬사인회를 진행하게 되니까 또 너무 감회가 새롭고요. 또 이제 연말 연시 어, 마무리 잘 하시고 오늘 저희하고 따뜻한 어, 연말 함께 보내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. 함께 많은 추억 만들어 가요.
저 일단 앉을까요? <laughs> 혹시 마이크 하나 더 준비해 주실 수 있으시면 아, 세 개구나.
아, 네.
네네네, 알겠습니다.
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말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노나 갖자 우리.
아니요 그냥 이렇게 얘기해도 되잖아요. 들리시잖아요.
아니야, 내가 왼손잡이라 괜찮아.
이렇게 쓰고 돌아.
발언권을 얻는 사람
혹시 식사는 다 하셨어요?
왜 이렇게 바꿨대?
네.
물이 물이라도 한 잔.
화가 많이 나신 것 같은데. 아 정말요?
저희도 설렜어요.
네.
오랜만에 뵈서 마지막 팬싸가 저희 10월
10월 달이었던 것 같은데. 아, 9월.
9월 와 저희보다도 더 날짜를 자세히 알고 계시네요. 아. 서리풀 전, 네 맞습니다. 네. 기억나요.
눈물의 서리풀.
아 진짜요? 아, 저희는 그때 너무 안쓰러워가지고 우리 팬 여러분들 너무 아이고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요새 독감이 굉장히 유행이라고 하는데 다들 건강하시죠? 감기 걸리시면 안 돼요. 네. 마스크 어, 대중교통에서도 잘 하고 계시고. 네.
마이크 안 들려?
아니요 나 이렇게 육성을 해도 되는 거.
다 들리는데 다 들리죠 이거?
되게 이렇게 가까이 저번보다 조금 이렇게 공간이 더 가까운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.
네. 처음에는 정말 떨렸었는데, 예, 좀 어, 오늘
오기 전에 너무 안 떨려가지고 너무 익숙해가지고 확실히 또 저번에 해봤다고 너무.
한 시간이나 일찍 왔어 우리는.
제가 그냥.